어떻게 한 사람이 저주하러 갔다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축복을 선포하게 되는가? 이것은 단순한 이야기나 전설이 아니라 수천 년 동안 전해 내려온 진리의 한 장면이며 인간의 이성과 논리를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의 선언이다. 발락은 두려움에 사로잡힌 왕이었고 이스라엘은 거대한 구름처럼 광야를 지나며 하나님의 손길 아래 전진하는 민족이었다. 그들의 행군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었고 그들의 존재는 단순한 민족이 아니었다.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품고 세상을 가로지르는 불타는 횃불이었으며 그 불길 앞에서 수많은 민족들과 왕들이 흔들렸고 그 중 하나가 바로 모압의 왕 발락이었다. 그는 무서웠다. 그가 두려워한 것은 단지 군사력이나 숫자가 아니었고 그 민족을 감싸고 있던 신비한 힘이었다. 그는 보았다. 그는 들었다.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자들이 하나같이 무너지고 아무리 강대한 군대도 그들 앞에서 아무 힘없이 사라지는 모습을. 그래서 그는 결심했다. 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말로 싸우기로. 사람의 힘으로 이기지 못하니 신의 저주로 꺾으려 했다. 그렇게 불려온 사람이 바로 발람이었다. 그런데 여기서 역설이 시작된다. 어떻게 한 예언자가 돈과 명예로 매수되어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려 했는데 입을 열자마자 축복이 터져 나오는가? 어떻게 사람이 계획한 말이 하나님의 뜻 앞에서 무력화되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그 입술을 지배하는가? 이 장면은 단순한 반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명백한 선언이며 오늘 우리에게도 울림이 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하나님의 뜻을 꺾으려 하고 우리의 계획으로 그분의 일을 조정하려 드는가? 그러나 그분은 도구조차 자기 마음대로 쓰신다. 당신이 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말씀이 발람의 입에서 터져 나오는 순간 인간은 침묵하고 하나님의 진리가 울려 퍼진다. 광야의 먼지가 아직도 공중에 떠오르고 수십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구름 기둥을 따라 이동하고 있는 그때 모압 땅은 공포로 뒤덮여 있었다. 발락 왕은 자신이 가진 모든 권세와 군사력, 그리고 전략이 아무 소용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었다. 왜냐하면 그 앞에 있는 민족은 단지 사람들의 집합체가 아니라 그들의 머리 위에 하나님의 임재가 머물러 있었기 때문이다. 이스라엘은 전쟁을 벌이기도 전에 이미 이기고 있었고 아직 창을 들기도 전에 적들이 무너지는 것을 세상이 목격하고 있었다. 그때 발락은 결단을 내린다. 그는 군대가 아니라 예언자를 부른다. 그는 전쟁이 아니라 저주를 선택한다. 그는 칼이 아니라 영적 공격을 시도한다. 그렇게 불려온 발람은 평범한 인물이 아니었다. 그는 신들과 대화하는 자로 알려졌고 그의 말에는 영적 권세가 실려 있다고 사람들은 믿었다. 발락은 그를 매수하고 오직 한 가지 목적을 그에게 부여한다. 이스라엘을 저주하라.
이 순간의 분위기를 상상해보라. 한쪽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광야에 진을 치고 있고 다른 한쪽에는 그들을 꺾기 위한 영적 시도가 시작되고 있다. 모든 것이 걸려있는 순간 인간의 두려움과 하나님의 계획이 충돌하는 지점, 보이지 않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 결말을 모른다. 발람은 준비하고 있고 발락은 기대하며 지켜보고 있으며 하늘은 조용히 움직이고 있다. 이 이야기의 본질은 단순한 정치적, 군사적 갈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보호와 그 누구도 꺾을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보여주는 서사이다. 지금은 아직 저주의 말이 나올지 축복이 나올지 모른다. 하지만 바로 이 긴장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울려 퍼지기 시작할 것이다. 인간은 계획하고 돈을 주고 명령을 내리지만 하나님의 뜻은 그 모든 것을 넘어선다. 그리고 곧 그 뜻이 예기치 못한 방식으로 드러날 것이다. 그날 새벽, 햇살은 아직 언덕 너머에 머물러 있었고 어둠은 완전히 물러가지 않은 채 땅 위에 신비로운 기운을 드리우고 있었으며 발람은 자신의 나귀를 타고 조용히 길을 떠났다. 그의 마음속에는 이미 계산이 끝난 계획이 있었고 입술에는 아직 발락에게 약속한 말이 맴돌고 있었으며 그는 이스라엘을 향해 말 한마디로 저주를 퍼붓겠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다. 그러나 그가 몰랐던 것은 이 길이 단순한 여행의 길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시작된 거대한 영적 충돌의 무대라는 것이었고 이 여정은 단지 예언자의 발걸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인간의 욕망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결정적인 전선이 되고 있었으며 하늘의 침묵은 오히려 준비된 개입의 전조였다는 사실이었다. 발람이 나귀를 몰아 언덕을 넘고 좁은 골짜기를 지나고 나무 사이로 들이치는 바람을 느끼며 전진하던 그 순간순간마다 공간은 점점 더 무거워지고 있었고 그의 주위의 공기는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으로 짙어지고 있었으며 새들도 갑자기 날아오르거나 울음을 멈추고 바람조차 방향을 바꾸며 지나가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었고 모든 자연은 마치 어떤 존재를 경계하듯 조용히 침묵 속에 몸을 낮추고 있었다. 발람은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했지만 하늘은 그의 길 앞에 장벽을 세우기 시작했고 그의 의도는 이미 하나님의 심판대 위에 올려져 재판을 받고 있었으며 하나님은 인간의 말과 계획을 넘어선 섭리로서 그 길의 한복판에 자기의 뜻을 드러낼 준비를 하고 계셨던 것이다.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었다. 발람은 점점 말없이 걸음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는 나귀의 행동에 짜증을 내기 시작했지만 그 안에 담긴 메시지는 단지 동물의 고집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온 경고의 울림이었고 아직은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적 세계는 이미 이 사건의 중심에 있었으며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그가 말할 때 개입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가 생각하고 움직이기 이전부터 모든 경로에 손을 대고 계신 분이라는 사실이 이 흐릿한 분위기 속에서 명확해지고 있었던 것이다.
이 장면은 단순히 저주를 향한 여행이 아니라 인간이 자기 뜻대로 하나님을 이용하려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보여주는 거대한 영적 전쟁의 서곡이었고, 아직 나귀는 말하지 않았으며 천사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지만 하늘은 움직이고 있었고 인간의 길은 점점 막혀가고 있었고, 우리는 지금 그 결정적인 충돌의 순간 숨막히는 정적 속에 서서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드러날지를 기다리는 장면 앞에 서 있는 것이다. 수많은 시선이 그를 향해 집중되고 있었고 발락은 높은 곳에 올라 기대와 불안이 뒤섞인 눈빛으로 발람을 바라보고 있었으며 모압의 지도자들과 제사장들은 조용히 숨을 죽인 채 이 예언자의 입에서 나올 한마디, 단 한 줄의 저주를 기다리고 있었다. 거기에는 엄청난 재물이 걸려 있었고 발락의 권위가 걸려 있었으며 동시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자체를 무너뜨리기 위한 악한 시도의 절정이 담겨 있었고, 이 모든 긴장과 악의가 한 사람의 입술 끝에 모여 있었지만 발람이 입을 열자마자 터져나온 것은 저주가 아니라 누구도 예상치 못한 하늘에서 흘러나온 듯한 축복의 말씀이었고, 그것은 단순한 착오가 아니었으며 잠시의 실수가 아니었고 바로 하나님의 권능이 인간의 혀를 지배한 순간이었다. 어찌 내가 저주하랴, 하나님이 축복하신 그들을. 이 한 문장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얼굴을 하얗게 만들었고 발락의 눈은 커다래졌으며 그의 입은 떨리기 시작했고 예언자의 목소리는 더욱 높아졌고 마치 천둥소리처럼 골짜기와 언덕에 메아리쳤으며 그 말 하나하나가 칼날처럼 영혼을 찔렀고 하나님의 영광이 인간의 야망을 짓밟고 있음을 드러내는 소리였다. 인간은 계획했으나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셨고 사람은 계산했으나 하나님은 웃으셨으며 결국 그 입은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 저주의 도구가 아닌 축복의 나팔이 되어버린 것이다. 발락은 분노하며 말했지만 발람은 두려움에 떨며 응답했고 그는 이제 알았다. 자신이 들고 있던 말은 자기 것이 아니었고 자신이 원하던 영향력은 하나님 앞에서 티끌에 불과했으며 아무리 대가를 받고 말을 하려 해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어떤 말도 그의 입술에서 나오지 않도록 하늘이 입을 틀어막는다는 사실을. 그 순간 그는 예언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존재였고 자신도 이해하지 못한 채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는 입술의 노예가 되었고 그 어떤 인간의 계획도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는 산산이 부서진다는 것을 자신의 목소리로 선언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 반전은 단지 극적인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간의 말을 이용해 그분의 뜻을 드러내시는지를 보여주는 영원한 증거이며 이 장면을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된다. 하나님의 축복은 누구도 저주할 수 없고 하나님의 뜻은 누구도 막을 수 없으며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 인간의 계획은 무너지고 하늘의 뜻만이 영원히 서게 된다는 진리가 지금 이 순간 발람의 입에서 불꽃처럼 터져 나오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다스리시고 믿는 자들을 인도하시며 신실한 자들을 보호하신다는 개념에 익숙하지만 오늘 이 장면 앞에서 마주하는 질문은 우리 인간의 이성과 신학을 뿌리부터 흔드는 놀라운 의문이다. 만약 하나님께서 발람과 같은 이방 예언자의 입술을 다스릴 수 있고 모압의 왕 발락의 계획을 미리 꿰뚫어 보시고 저주의 목적조차 축복의 도구로 바꾸시는 분이라면 그분의 통치는 도대체 어디까지 뻗어 있는 것인가? 그분은 어디까지 간섭하시고 어디까지 허락하시는가? 하나님의 손은 믿는 자의 삶 안에서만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의 의도와 욕망 안에서도 작용하는가? 그분은 자신의 백성만이 아니라 그 백성을 해치려는 원수들의 마음과 길까지도 자신이 정하신 경로로 몰아가시는 분이신가? 우리는 정말 그분을 이해하고 있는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사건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외부의 공격이 좌절되었다는 교훈적인 장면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모든 피조물, 모든 역사, 모든 사건, 심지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자 모의하는 자들의 말과 생각조차 그분의 계획 안에서 도구가 되게 하시는지를 드러내는 경이로운 신비이며, 이 장면 앞에서 우리는 인간의 자유의지와 하나님의 주권 사이에 벌어지는 신성한 경계의 떨림을 목격하게 되며, 말씀이 떨어지기도 전에 하나님은 이미 그 말을 통제하고 계셨고, 계획이 시작되기도 전에 하나님은 이미 그 계획의 마지막을 써놓으셨고, 적들이 움직이기도 전에 하나님은 이미 그 길목에 천사를 세워두셨으며, 심지어 발람의 입술이 저주의 형식을 갖추고 있을지라도 그 안에 담길 내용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축복뿐이었다는 이 사실은 하나님의 통치가 인간의 선택을 능가하며 그분의 주권이 사람의 결단을 초월하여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만이 서게 되는 본질적인 진리를 보여준다. 우리는 지금 이 질문 앞에 멈춰 서야 한다. 하나님은 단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 인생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신가? 아니면 하나님은 나를 대적하려는 자들의 손과 마음과 혀와 발걸음까지도 나의 모르는 틈 사이에서 그분의 완전한 뜻 안으로 끌어들여 결국 나를 더 깊은 보호와 계획 속으로 밀어넣으시는 전능하신 주권자이신가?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부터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며 누구의 말과 누구의 계획 앞에서 불안해해야 하며 정말로 인간의 악의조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될 수 있다면 우리는 어디까지 하나님의 통치에 신뢰를 두어야 하는가? 이 질문은 여전히 열려 있고 그 대답은 아직 주어지지 않았으며 이 신비의 무게는 점점 더 짙어지고 있고 우리는 그 해답을 얻기 전까지 잠시 숨을 멈추고 이 무한한 통치의 신비 앞에 머리를 숙인 채 질문이 주는 영적 깊이 속으로 천천히 빠져들어가야만 한다. 세상은 언제나 침묵 속에서 음모가 자라나고 인간의 심장은 보이지 않는 탐욕과 두려움 속에서 의도를 세우며 때로는 하나님의 백성을 무너뜨리기 위해 누군가는 멀리서 저주의 칼을 갈고, 누군가는 은밀한 곳에서 말의 독을 준비하며, 누군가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지워버리기 위해 영적인 공격을 꾀하는데, 그러나 이 모든 시도들이 결국 아무 소용도 없었다는 사실은 단지 하나의 실패 사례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얼마나 철저하고 정교하며 완전한지에 대한 살아있는 증거이며, 단지 발람 한 사람의 실패가 아니라 모든 시대를 통틀어 하나님의 백성을 무너뜨리려는 모든 시도가 어떻게 그분의 손에 막히고 전환되고 도리어 축복의 계기가 되었는지를 상징하는 거대한 표징이기도 하며, 이 광대한 사건의 실루엣 속에 우리 각자의 삶을 투영해 본다면 우리의 주변에서도 일어나는 보이지 않는 보호, 감지되지 않는 차단, 들리지 않는 중재의 역사들이 얼마나 많았는지를 깨닫게 될 것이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악한 계획이 성공할까 봐 두려워하며 누군가가 나를 무너뜨릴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떨며 살아가는가. 그러나 발람의 실패, 아니 발람의 입에서 흘러나온 축복은 우리에게 말해준다. 하나님의 백성에 대하여 계획된 저주는 그 말이 입을 떠나기 전부터 이미 하늘에서 막혀 있었으며, 발언자의 의도가 아무리 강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그 말은 결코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며, 심지어 그 말이 발설된다 할지라도 그 안의 내용은 이미 하늘에서 바뀌어져 내려오게 된다는 이 경이로운 사실은 우리가 얼마나 완전하게 보호받고 있는지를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우주의 질서를 관통하는 진리로서 선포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가 오늘 마주한 이 장면은 저주의 시도가 실패한 장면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패가 얼마나 넓고 깊은지를 보여주는 계시이며, 적이 계획을 세우는 그 순간 하나님은 이미 그 계획의 무력화를 결정하고 계시고, 그 적의 행동이 시작되기도 전에 하나님은 이미 그 발걸음을 막을 방법을 준비해 두시며, 저주가 되려 했던 말은 축복으로 바뀌고 공격이 되려 했던 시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계기로 변화되며, 결국 이 모든 일의 중심에 서 있는 자는 하나님이시며 원수의 좌절은 하나님의 손에 의한 질서의 증명이라는 이 장엄한 사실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한다. 그러므로 이 좌절은 단지 누군가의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이 어떻게 인간의 악의보다 크며 그분의 뜻이 어떻게 인간의 시도보다 앞서 있으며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보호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의도된 개입이라는 진리를 우리 모두가 깊이 묵상해야 할 순간이며, 그 결론은 아직 말하지 않겠다. 왜냐하면 이 깨달음은 단번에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영혼 깊은 곳에서 천천히 스며들어야만 하기 때문이다. 이 세상의 논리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이 있다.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손으로 감싸신 자에게는 어떤 악의 시선도, 어떤 저주의 소리도, 어떤 교묘한 전략도 결코 닿을 수 없으며 그분의 보호 아래 있다는 단 하나의 사실이 천만의 군대보다 강하고 온 세상의 비방보다도 강력하며 인간이 얼마나 정교하게 악을 꾀하든 하나님이 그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신 순간부터 그 누구도 그 사람을 손댈 수 없다는 이 엄청난 진리는 단지 성경 속 한 장면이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울려 퍼지는 생생한 음성이며 그 보호는 과거의 이스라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두려움 속에서 떨고 있는 당신을 위한 변함없는 하나님의 언약이기도 하다는 사실을 지금 이 영적 절정의 순간에 우리는 깊이 되새기고 가슴에 새겨야 한다. 당신은 혹시 지금 누군가의 말에 찔려본 적이 있는가? 누군가의 시선에 무너져 본 적이 있는가? 혹은 누군가의 조롱, 비난, 혹은 계획된 배신에 의해 마음이 산산조각 나본 적이 있는가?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생각했을 것이다. 하나님은 정말 나를 보고 계시는 걸까? 왜 나는 이렇게 약하고 무력할까? 왜 그들의 말은 이렇게 아프게 꽂히는가? 그러나 오늘 이 장면은 말해주고 있다. 당신이 모르는 사이에도, 당신이 주저앉아 있었던 그 시간에도 하나님은 발람의 입술을 막으셨던 것처럼 수많은 보이지 않는 저주를 막으시고 계셨으며, 당신을 향해 날아오던 비난의 화살들을 허공에서 꺾으시고 당신의 가슴에 꽂히려던 말들을 바람 속에 날려버리셨으며, 당신이 듣지도 못한 수많은 음모와 속삭임을 하나님의 권능으로 침묵하게 하셨다는 사실은 그분이 당신의 이름을 기억하시는 한 그 누구도 당신을 꺾을 수 없다는 하늘의 명령과도 같은 위대한 선언이다. 발람이 저주하려고 입을 열었지만 그 안에서 흘러나온 것은 축복이었고 그 이유는 단 하나였다. 하나님이 그 백성을 향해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그는 내 것이라. 이 말 한마디면 충분했다. 당신도 마찬가지다. 아무리 세상이 당신을 조롱하고 아무리 사람들이 당신의 등을 돌리고 심지어 가까운 자들이 당신을 향해 손가락질한다 해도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향해 말씀하신다면 그는 내 사랑하는 자다. 그는 내 언약 안에 있다. 나는 그의 이름을 기억한다. 그렇다면 그 누구도 당신의 영혼에 손댈 수 없고 그 어떤 말도 당신의 운명을 꺾을 수 없으며 그 어떤 계획도 하나님의 방패를 뚫을 수 없다는 사실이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에 불처럼 타올라야 한다. 그러므로 오늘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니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당신의 믿음을 다시 일으키시고 당신 안에 잠들어 있던 담대함을 깨우기 위함이며 당신이 다시 고개를 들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신뢰하며 어떤 말에도 흔들리지 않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 나는 저주받을 수 없는 자다라고 선포할 수 있도록 이 장면이 지금 당신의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이제 마지막 진실 앞에 서 있다. 왜 결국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할 수 없었는가? 왜 그의 혀는 굳어졌으며 왜 그의 입술은 순종치 않던 그의 마음을 배반하고 하늘의 음성을 따라 축복을 선포했는가? 그 이유는 단순히 하나님의 계획 때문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성이 그러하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단순히 보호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분의 백성 위에 자신의 이름을 두신 분이시며 하나님은 단순히 지키시는 분이 아니라 그분의 사랑으로 인해 그 누구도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은 단순히 응답하시는 분이 아니라 미리 일하시며 미리 길을 막으시고 미리 말의 방향을 바꾸시며 미리 저주의 길을 축복으로 뒤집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발람은 아무리 원했어도 그 어떤 말도 스스로 내뱉을 수 없었고 그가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한 그 시도 자체가 하나님의 손에 의해 변질되어 결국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드러내는 선언으로 바뀌고 말았던 것이다. 당신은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마음이 드는가? 혹시 당신도 인생에서 발락과 같은 사람들을 만난 적이 있는가? 당신을 꺾으려 했고, 당신을 모욕하려 했고, 당신의 이름을 더럽히려 했던 사람들, 혹시 당신도 수많은 발람들의 말에 찔렸던 기억이 있는가? 그러나 지금 이 장면은 당신에게 말하고 있다. 그들은 실패할 수밖에 없고, 그들의 말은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며, 그들의 혀는 하나님의 손 앞에서 무력화되고, 그들의 계획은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완전히 꺾이게 되어 있다는 영원한 진리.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당신이 이 진리를 단지 이야기로 듣고 지나칠 것인가? 아니면 당신의 삶 위에 이 진리를 믿음으로 덮고 당신 자신도 나는 하나님의 소유다. 나는 보호받는 자다. 나는 그분의 손 안에 있다라고 고백할 것인가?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을 부르고 계시며 당신이 이 말씀을 통해 그분의 신실함을 붙들고 이 세상에 말할 수 없는 악의 속삭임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말보다 앞서 일하시는 분이시며 당신을 지키기 위해 이미 수많은 발람들의 입을 묶으셨고 그 누구도 당신을 해칠 수 없도록 보이지 않는 손으로 당신의 인생을 감싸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기를 원하신다. 그러므로 지금 이 영상의 마지막 장면에서 나는 당신에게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하고 싶다. 오늘 당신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며 오늘 당신은 더 이상 사람의 말에 묶여 살 필요가 없으며 오늘 당신은 하나님의 신실함을 붙들고 일어나야 하며 오늘 당신은 믿음으로 선언해야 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나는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 있으며 나를 향한 그분의 계획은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으며 발람의 말도 발락의 꾀도 이 세상의 그 어떤 저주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을 멈출 수 없다는 사실을.